반갑습니다. 매집꾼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자동매매에서 한 종목 매도되었습니다. 태평양 물산이 매도되었고 매도금은 오십만 원입니다. 오늘 십구만 원 수익이 늘어나서 누적 수익금이 천구백구십구만 원으로 늘어났네요. 자, 사십이 점 오삼 퍼센트 수익 중이고 최고 수익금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진 축에 속합니다. 자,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이 열일곱 종목입니다. 열일곱 종목 이렇게 들고 있고, 지금 어, 가장 오래 들고 있었던 요 펄어비스 사백칠십육만 원, 최고 초창기에 매매가 적립되지 않았을 때 매수했던 종목인데 이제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자, 이 점 오 퍼센트만 오르면 이제 절반 매도되게 됩니다. 자, 펄어비스 좀 매도가 되었으면 좋겠고, 현재 투자 금액은 이천만 원치 종목을 들고 있고, 어, 예수금으로 사천팔백팔십만 원 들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계속 좋다 보니까 매수가 잘 되지 않는 편이라서 지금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자 계좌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평양물산 매도되었고 구 점 칠이 퍼센트 수익률로 사만 사천칠백사십육 원 수익이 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누적 수익이 이천백구십만 원 정도로 늘어났고 조만간 이천이백만 원 수익이 넘을 것 같습니다. 태평양물산 엠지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평양물산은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엠지표가 상승했습니다. 자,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는데 엠지표는 떨어지지 않고 있고 있습니다. 자, 확대해서 보면은 현재 남아있는 엠지표 평균이 삼백팔십이억이고 구십이 퍼센트 세력이 남아있으니까 자, 팔 퍼센트 정도 세력이 팔고 나갔다라고 생각되어지고 세력의 이탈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세력이 이탈 안 했으니까 이렇게 계속 반등을 주는 거겠죠. 자, 여기에서 거의 매도 될 뻔 했는데 한 일, 이 퍼센트 차이로 매도가 안 되다가 오늘 또 슈팅이 나와서 이렇게 매도가 되었습니다. 태평양물산 같은 경우에는 엠지표가 적긴 적습니다. 삼백팔십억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자, 좋은 종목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지금 이 종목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집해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에 오면은 자, 분할 매수하도록 전략을 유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매도되어서 기쁘네요. 감사합니다.